야, 야, 전복 나와? 맥주부터 한 잔 먹을까? 안녕하십니까, 몽형입니다. 형님들, 오늘은 제주도 특집, 네, 제주도 서귀포에 있는 일반 사람들은 모르는, 예, 여기 주민들만 아시는, 예, 특별한 맛집을 왔어요. 왔는데 제가 어떻게 여기를 알았냐, 예, 제 동생 지민이가 제주도에 살고 있는데, 예, 강력 추천. 그래서 오늘 여기 왔습니다. 같이. 흑돼지하고 전복, 그리고 집에서 손수 만든 반찬들, 제주도에서만 맛볼 수 있는 것들인데요. 오늘 한번 맛깔나게 한번 먹어보고, 네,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 아, 고기가 드디어 다 익었습니다. 한잔 하시죠.
어렸을 때는 그냥 먹고 다니거나 그거밖에 없잖아. 근데 먹고 다니는 게 의외로
고기는 딱 두 번만 뒤집어야 된대요.
그런 먹고 다니는
두툼한 제주도 흑돼지 오겹살입니다.
그런
제주도에서는 요 액젓에 찍어 먹는데요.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. 굉장히 <laughs> 뜨거울 것 같은데, 예.
나보다는 사실 뭐 본인과 서로가 잘하니까 돌아다니는 거 하고는 아마
고기가 두께가 이만큼인데 한 개도 질기지가 않습니다. 질기진 않은데 일반 삼겹살보다는 더 좀 씹는 맛이 있다고 해야 되나? 쫄깃쫄깃해요. 그리고 액젓에 먹으니까 뭔가 새로운 맛이 있네요. 맛있어요.
아, 맞아. 형 끝에는 이제 상대방이 굉장히 하고
고기가 굉장히 두툼한데
배려를 한다는 걸 잘 알고 가야
액젓에 찍어 먹으니까 느끼한 맛도 싹 잡아주고 굉장히 맛있습니다.
부담이
한 점 하시죠.
그지. 그거 거야. 그리고 뭐 웬만하면은
최고예요.